35차시 치환적분법을 이용한 정적분입니다. 여러분, 정적분의 기본 개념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정적분을 하나 구한 다음에 윗끝을 대입하고 아래끝을 대입해서 빼시면 돼요. 그러면 얘들아 생각해봐. 치환적분법을 이용한 정적분 다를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다른 거냐면 그냥 치환적분법을 부분적분으로 사용해서 엄마 함수를 구한 다음에 윗끝 대입하고 아래끝 대입해서 빼면 된다는 얘기가 바로 이 얘기야. 다른 게 있니 없니? 없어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이거 한번 치환적분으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치환적분 해보면 여러분들이랑 나랑 여기 같이 한번 해보자. 이거 보지 말고 2x-3을 어떻게 하니? T로 치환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2dx는 dt가 되죠. 그럼 제가 한번 부정적분 먼저 하는 거예요. 엄마 함수 먼저 구해보는 거예요. T세제곱 하고 어떻게 돼요? 2분의 1 dt가 되죠. 그럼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3이 4가 돼서 내려오니까 3이 6, 그죠? 4, 2, 8이죠. 그러니까 3이 4가 돼서 내려오니까 4분의 1이 내려오죠. 그러니까 8분의 1 t의 4제곱 플러스 c인데, 그러면 얘는 뭐예요? 8분의 1 t가 뭐였죠? 2x-3 4제곱 플러스 c예요. 이게 이제 엄마 함수란 말이야. 근데 정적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정적분 여기 끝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아래 끝이 1부터 2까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우리 계산을, 그지? 8분의 1 2x-3의 4제곱. 적분상수 c는 어차피 나중에 소거되죠? 윗끝 대입해도 c, 아래끝 대입해도 c니까 나중에 빼면 c끼리 없어지니까 그냥 무시하시고요. 여기다 윗끝 뭘 대입하면 돼요? 2를 대입해서 x에 2를 대입하고 1을 대입하세요. 그 다음에 2를 대입한 거에서 1을 대입한 값을 빼면 되겠죠. 그죠? 그게 답이에요. 그렇게 하면 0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조금 이제 계산을 치환적분일 경우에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똑같은데 치환적분일 경우에는 여러분 조금 계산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치환적분의 정적분일 경우에는 봐봐. 우리가 이 t에다가 이 t까지 구했지. 그럼 사실 얘도 부정적분 끝난 거야. 근데 여기다 t에다가 우리가 원래 2x-3을 다시 대입해줘서 이렇게 x에 관한 모양으로 예쁘게 만들었잖아요. 왜? X의 범위가 1부터 2까지거든. 그러니까 지금 x에 대한 식으로 만든 다음에 x에 2를 대입하고 1을 대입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변수가 x이기 때문에. 근데 얘들아, 여기까지만 해도 부정적분은 끝난 건데 우리 여기다가 2를 대입하고 1을 대입하면 안 되겠죠. 왜? 이 2랑 1은 어디의 값이에요? X에 관한 변수, x 변수에 관한 값이잖아요. 그래서 치환적분할 때는 이 1을 여기서 대입하지 말고요. 사실 t가 뭐였어요? 얘였잖아. 그러면 x가 1일 때 t 값은 뭐가 돼요? X가 1일 때 t 값은 마이너스 1이죠. X가 2일 때 t값은, x가 여기 2일 때, x가 2일 때 t값은 얼마가 돼요? 1이 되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2랑 윗끝 2, 아래끝 1을 하지 말고 2단계까지 가지 말고 그냥 t에다가 윗끝을 1로 잡고요. 오케이? X가 1이 아래끝이었죠? 1에 해당하는 t의 아래끝은 뭐예요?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하자는 얘기야. 그냥 여기다 대입하자는 얘기야. 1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하고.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요? 1 대입하면 8분의 1이죠. C는 생략할게요. 마이너스 1 대입해도 8분의 1이죠. 근데 윗끝 아래끝 빼면 0이죠. 그래서 답이 이렇게 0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게 바로 치환 적분을 이용한 정적분인데, 그럼 다른 게 뭐야 얘들아? 다른 게 없어. 개념은 다른 게 없는데 단지 치환을 했기 때문에 x에 대한 부정적분, 엄마 함수를 완벽하게 구하지 않고 그 전 단계에서 그냥 t로 윗끝 아래끝을 다시 설정하자는 거야. T로 x, 그러니까 x에 관한 식을 t로 치환하는 순간 x의 아래끝 윗끝을 대입해서 t에 대한 아래끝 윗끝을 만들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입하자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게 아이디어예요. 약간은 차이점이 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차이점이 없다고 볼 수도 있지만 계산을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정적분에서는, 치환적분을 이용한 정적분에서는 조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그럼 안녕.